공무술 보여줘 뚜아. 아빠 알려줬지?
아, 진짜 별걸.
오.
좋아, 너지?
TV.
내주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빠입니다. 네, 지금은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12월 25일입니다. 아이고, 안 보이나? 아무튼 12월 25일이고요. 오늘은 뭐 딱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집에만 있기 뭐해서 오늘 페인트 칠을 완전히 끝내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과연 페인트 칠을 마무리한 뚜아뚜지의 방 어떻게 변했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하루 종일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Go! 먼저 번 색깔이 조금 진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네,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이번에는 조금 더 연한 걸로 샀거든요. 진짜 연핑크, 거의 하얀색에 가까운 핑크로 샀어요. 딸기 우유 색깔. 요걸로 저희는 이제 젯소를 칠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싹 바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려고 해요. 자, 지금 혼자 하고 있는데 힘드네요, 역시. 그래도 요 핑크색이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진해서 금방 질릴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조금 연핑크로 한번 칠하려고 합니다. 이상해?
지금 딸기 아이스티 들어온 것 같아.
딸기 우유 색깔 같아?
응. 지금 이게 저 하얀 게 크림이고 이게 딸기 주스.
아니야, 이거 조금 더 진해져 이제.
응, 알겠어.
여러분, 드디어 초벌을 했습니다. 원래 그 가해 쪽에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진짜 초벌을 하게 되네요. 진짜 힘드네 이건. 혼자 해서 어때?
아빠,
어때?
다 칠했어?
아니 이거 초벌인데 한번 봐봐. 한번 봐줘. 어때? 잘했어? 까만 부분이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칠하느라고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아빠 머리 페인트.
어?
아빠 머리 페인트.
목에?
머리.
머리? 잘 감으면 돼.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뚜빠가 열심히 지금 페인트 칠하고 있어요, 오늘. 크리스마스에. <laughs> 한번 열어볼까요? 얼마나 진행이 됐는지?
Hi.
<laughs>
힘드네요.
어디 조금만 보자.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다 칠했어요, 일단.
했는지. 응.
다 칠했고.
오.
네.
색깔이 완전 이게 베이비 핑크구나.
네, 여러분, 이거는 초벌이에요. 일단 이따가 뜨밤과 제가 한 번 더 2차전 할 거라서.
저도요?
예.
그렇구나.
지금은 천장 칠하고 있어요. 색깔 보세요.
천장을 칠한다고?
네.
나 지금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굳이 안, 아이고, 여기는. 어머! 아!
왜요? 에러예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괜찮은데?
얘들아, 어때? 천장 색깔?
아, 이게 무슨 신생아방도 아니고 무슨 백화점에 유아 그 애기.
네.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천장에 이 봉 있잖아요. 이 봉 줘보실래요?
이게 뭔데?
이 봉으로 롤러를 감아가지고요.
이거, 어?
이 봉에다가 롤러 테이프 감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칠하려고요.
어. 이건 뭐야?
이거요?
어.
몰라요. 그냥 막대?
어디서 났어?
봉무술 하려고 샀는데요. 봉무술 보여줘 또. 아빠 알려줬지?
아, 진짜 별로.
오, 조심해요.
왜요?
날 칠 것 같아요, 그대로.
하!
아니, 굳이 하지 말고 이거 지금 너무 이상할 것 같아.
네. 파란색이야?
응, 그냥 지금 칠한 걸로 이제 덧칠만 한번 싹 하고 도대체 페인트 칠을 며칠을 하는 거야?
어떡하냐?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어제는 2부였고 오늘이 진짜 제대로 된 파티네. <laughs> 네.
그게 아니고요. 어제 아빠 감성.
네, 어제 이전에 크리스마스 때 올라간 영상이 2분 날 찍은 건데 저의 감성이었고 요거는 엄마 감성.
아빠 감성? 네, 중국 음식이라고. 네.
와, 예쁘다. 케이크.
엄마가 다 산 거예요.
어디서 이렇게 예쁜 케이크를 구해가지고.
네, 주문했죠.
아니, 근데 이 테이블 이거 안전한 난로예요. 안전한 난로고.
네, 안전해요.
네, 요것도 네, 요것도 갬성으로 또 엄마가 또 준비해가지고
요즘 가정용이에요.
난로.
한 번만 이제 그 벽 덧칠만 하고 몰딩만 칠하면 이제 끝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장정의 페인트 칠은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네.
힘들었네요. 아, 근데 아직 힘든 과정이 또 남아있어. 진짜 힘들다, 페인트 칠. 와. 완벽한 이제 그 마지막 마무리 한번 칠하면 끝이거든요, 이제.
네.
네, 이제 그걸 한번 칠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뚜아뚜지의 방 페인트 칠은 끝이에요.
네.
근데 여기 위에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냅둘게요. 어쩔 수가 없네. 파란색 엄마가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이미 한 줄 했는데 저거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힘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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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냅시다. 두껍게 발라야 돼? 아니면 그 얇게 발라야 돼? 그냥 얇게 발라.
그냥 얇게 발라. 너 어차피 아빠가 다시 해야 돼. 그동안 다들 고생했어요.
우리가 뭘 고생했죠?
그냥 너네 있어준 것만으로도 고생한 거야.
아빠가 제일 고생한 거 아니라 아빠가 이런 혼자 이것도 다 하고.
에이, 뭘 쑥스럽게.
쑥스러운 게 아니라.
우리 뚜아뚜지 방은 아빠가 해준다고 했잖아.
아빠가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해준다고 했어.
그치?
네.
아이고, 반장님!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 한국이요.
한국 좋은 데서 오셨네. 아이고.
당신은요?
<laughs> 저요?
네.
저 서울에서요.
저랑 똑같네요.
아이고.
전 한국이요. 이분 저랑 쌍둥이에요.
진짜요?
네.
자, 이제 아빠 다 됐나 한번 보자.
어구야. 어구야.
아직도 안 해.
어서와. 요거 남았어요, 요거.
아, 그래?
다 했어. 후! 드디어! 얘들아, 색깔 어때?
와. 근데 딸기.
딸기 우유가 먹고 싶지 않아?
엄마, 여기 봐봐.
와.
우는 소세지다.
이거는 소세지는 아니야.
맞아. 소세지 샀잖아.
옛날에 수두 걸렸을 때 발랐던 그 약 색깔이다.
<laughs> 난 뭔지도 몰라, 그게.
딸기 우유.
근데 진짜 여기가 제일 처음에 안 되지?
예.
마르니까 좀 더 밝아졌어.
그러니까 약간 화이트에 가까운 핑크로. 왜냐면 먼저 번 샀던 컬러가 품절이어서 구할 수가 없어요.
어쩌다 그랬어.
우유.
내 맘.
어쩌다 하나밖에 없는 거를 사가지고.
여러분, 끝났습니다.
끝났어? 박수 한번 쳐주자. 네, 네, 잘하셨습니다.
비록 도배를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왜 안 했어?
페인트를 의뢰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내 아이의 방은 내 돈으로 직접 해주고 싶은 약간 그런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근데 나 도배도 해봤거든, 혼자?
같아요. 도배는 셀프 도배는 진짜 못해.
왜 못해? 요즘에 벽지에 풀이 다 발라져서 오는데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
지금 알려주면 어떡해.
어? 아니, 안 물어봤잖아.
지금 알려주면 난 몰랐지.
아니, 이런 것도 다 산 거야?
이거요?
네.
네, 엄청 편했어요, 이것 때문에. 우마 사다리.
아이고야. 어?
우마 사다리라고. 이게.
왜 다음, 이제 뭐, 직업을 바꾸거나 아니면 뭐 투잡을 뛰거나 그러려고?
의자로 했으면 진짜 오래 걸렸을 거야. 여러분도 이제 페인트 칠하실 때는 아니, 사지 마시고요. 그냥 의뢰하세요.
총 비용 얼마나 줬어요?
딸기 우유에 들어온 것 같아.
총비용이요, 총비용.
페인트값만 한 20만원 돈 들어간 것 같아요.
뭐?
페인트 통만 한 20만원? 좋은 걸로 샀거든. 친환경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거 한 통에 4만원인가 3만 5천원인가 그래요. 방 하나 제가 페인트 칠하는데 30만원 썼습니다.
더 쓴 것 같은데?
새거, 새거.
더 썼지. 솔직히 말해, 더 썼지.
조금 더 쓴 것 같아요.
책상만 오는 게 아니라 또 꾸며요?
당연하죠.
이거 장기 프로젝트였어요? 그래도 애들 위해서 해준 거니까 공부방은 정말 공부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
네. 당연하죠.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방송 영상 다음에 더 예쁜, 다음에 잘 꾸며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안녕.
어우, 눕고 싶다 여기.